안녕하세요. 중고차연구소 김용현입니다. 오늘이 수요일인데요. 저는 또 벌써 아침에 두 번째 차량 리뷰를 시작했는데요. 전에 우리 구독자님들이 그 윈스톰 제가 여러 대를 했는데 어 계속 전화 오셔가지고 윈스톰 좀 어 리뷰 좀 해달라 해가지고 매입을 한 차량입니다. 근데 윈스톰도 별로 없더라고요. 사 등급이잖아요. 서울도 마음대로 왔다 갔다 할 수 있고. 근데 이제 알브이, 에스유브이 차다 보니까 오래된 차량들은 약간 핸들에 진동이 오는데, 와, 이 차량은 진짜 하체 잡소리도 안 나고 뭐 핸들에 진동도 하나 안 오네요. 진짜 뭐 상태 좋습니다. 저번에 계속 전화 오셔가지고 어 제가 사실 뭐 상품 확인하고 좀 늦었어요. 그랬더니 벌써 전화하니까 사셨다고 하더라고요. 또 다른 분이 가져가면 되니까 이런 거는 진짜 뭐 없어서 못 파는 차입니다. 아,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어, 오일 갈고 육만 오천 원 받고 미세 누유라든가 녹이라든가 소모품 교환 시기가 됐는지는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요즘 뭐 경기도 안 좋은데 또 뭐 삼사백만 원짜리 이백만 원대가 가장 핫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한 삼, 사 년, 사, 오 년 타다가 전기차로 바꾸는 게 가장 현명한 거죠. 뭐, 뭐 일억짜리든 오천만 원짜리든 삼천만 원짜리든 삼백만 원짜리든 굴러가는 건 똑같잖아요. 바퀴 네 개 달려있는 거, 엔진하고 미션 있는 거 똑같으니까. <laughs> 자, 윈스톰 맥스 오 인승 사륜 최고급형입니다. 그리고 어, 연식도 이천십 년에 삼월식, 키로수가 이십일만 천백이십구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 오토의 경유 차량이고요. 흰색 바디를 가졌죠. 성능 점검 기록부를 보면은요, 어, 사고도 완전 무사고, 미세, 미세누유도 없고요. 그 다음에 단순도 W도 없습니다. 자, 외관 설명해 드릴게요. 오, 상태 좋습니다. 라이트 보세요. 라이트도 백화 현상 없이 아주 상태 좋고요. 뭐 번개, 번개 마크죠. 어, 쉐보레 윈스톰 맥스 반바도 투톤으로 되어 있죠. 투톤, 쓰리톤이네. 하나, 둘, 셋. 그리고 센서 네 개에 견인고리, 견인고리는 없고, 이게 이제 라이트가 먼지 때 묻었을 때 여기서 물이 나옵니다. 스위치 누르면은 라이트가 닦이는 기능이에요. 이런 것도 있더라고. 단차도 보면은 단차도 없고요. 어, 안개등 안경처럼 돼 있죠. 깨지거나 백화현상 습기 없이 양호하고, 반바 기스도 없어요. 상태 좋습니다. 앞에 깨끗하네요. 본네트 돌빵 문구 스크래치도 없이 양호하고, 앞유리도 오, 모래 맞은 자국 하나 없네요. 돌빵도 없고, 휀다 투톤 터치한 적 없죠. 날파리 모기도 없고요. 타이어만 제발 새거. 아, 안 되네.
타이어가 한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남았네요. 휠은 기스가 의외로 없습니다. 깨끗합니다. 백미러도 깨진 거 없이 기스 없이 양호하고, 그 다음에 앞문이 아, 여기가 그냥 조금씩 조금씩 들어갔습니다. 이게 이제 모기 날파리가 득실득실합니다. <laughs> 조금씩. 근데 별 표가 안 나요. 앉아서 봐야 돼. 뒷문 역시도 뭐 조금씩 있어요. 뭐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콕 뭐 벌처럼 나비처럼 그런 게 아니니까 보기 싫을 정도는 아니고, 이런 것까지 다 수리해서 팔려면은 뭐 오백만 원 줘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휀다. 휀다도 날파리 모기가 없이 깨끗합니다. 오, 여기는 이제 주유구죠. 키를 뺐을 때 이게 열립니다. 주유할 때. 외제차가 그래요. 벤츠도. 타이어, 뒷타이어는 오, 많이 남았는데 한 오십, 육십 퍼센트 남았네요. 다행히. 휠은 기스가 조금씩 있고요. 자, 이게 이제 뒤에 보세요. 대로등도 맥스이기 때문에 어우, 틀리잖아요. 엄청 깨끗하네요. 새 거네, 새 거 진짜. 뒤에도 엄청, 이 차량은 전 차주분이 꼼꼼한 사람 같아요. 관리 잘했습니다. 번개 마크인데 이제 맥스인데 맥스, 맥스 마크고, 뭐 반바도 우레탄으로 되어 있고, 투톤의 견인고리까지, 차간거리 동그랗게 안개등처럼 액세서리가 깨진 것 없이 양호합니다. 어, 센서 네 개에 마후라는 하나고요. 그리고 단차, 양쪽 단차도 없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안테나도 있고 브레이크 등 엘이디죠. 어, 뒷유리 뽀글이 없이 선택 잘 돼 있고, 윈도우 브러쉬, 여기서 이제, 어, 물은 여기, 여기서 나옵니다. 워셔액은. 그리고 이제 이 문, 이 유리도 열리죠. 유리도 구분되어 있습니다. 구분. 여기도 이제 몰딩도 뭐 물때도 없이 녹 쓰는 거 하나 없이 아주 깨끗하고요. 와, 상태 좋습니다. 트렁크 한번 보여드릴까요? 여기 후방 카메라도 있고요. 이게 눌리면 열리고, 트렁크도 보세요. 트렁크도 널찍하죠. 오 인승인데 밑에는 이제 스페어 타이어고요. 삼각대도 있고 공구도 밑에 다 있을 거예요. 한번 볼까? 열리네. 여기 잡기도 있고 스페어 타이어, 오토바이 타이어죠. 여기도 이제 공구도 있고요. 여기는 사물함. 야, 뭐 진짜 흠집 하나 없네요. 관리는 뭐 짐도 안 실은 것 같아. 이거는 이제 딱 올라가지고 끼면 되고요. 야, 이거 상태 좋습니다. 어느 분이 가져갈지 모르지만. 뒤에 휀다 보세요. 휀다도 정말 아주 상태가 좋은데 여기가 조금 원래 그런가? 날파리 모기는 아닌데 뭐 터치한 자국도 없고 괜찮습니다. 타이어는 오우, 어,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남았는데요. 휠은 기스가 조금씩 있고요. 가위가. 그 다음에 조수석 뒷문 날파리 모기가 없고, 앞문은 모기가 하나 둘 세 마리 정도 있네요. 여기가. 음, 날파리도 좀 있고요. 어, 백미러는 어우, 엄청 깨끗합니다. 까진 거 하나 없네요. 깨진 것도 없고, 휀다도 날파리 모기 파리 없이. 아, 여기가 하나 있네요. 여기 한 살짝 모기 하나, 나비네요. 이렇게 약간 눌렸네요. 그리고 아, 여기 이렇게 여기서 여기까지 이렇게 좀 눌렸습니다. 그거 외에는 투톤 괜찮고요. 타이어는 이십 퍼센트 남았고 휠은 이제 이, 조금씩 기스가 있습니다. 의외로 뭐 날파리 모기는 좀 문에 있어요. 그렇지만 탁 봤을 때 잘 표가 안 나고, 왜냐면 알브이 차량이 높기 때문에 아, 이 정도는 뭐 눈에 쏙 들어오죠. 제가 앞에 라이트, 뒤에 대로도만 해도 끝내줍니다. 타이어는 이제 앞에가 이십 퍼센트 남았기 때문에 조금 더 타셔도 되고, 아니면은 저희가 이제 소개는 이 큰 타이어는 얼마인지 모르겠네. 소개는 제가 중고 타이어 얘들이 그 타이어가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짜리가 많더라고요. 제가 소개는 거래처니까 소개는 해드리고, 이 정도 뭐 별은 진짜 개인적으로 일곱 개 주고 싶은데 여섯 개는 여섯 개만 줘야 될 것 같습니다. 개인적인 소견이고, 자, 안에 설명해 드릴게요. 자, 썬팅도 보니까 루마로 되어 있네요. 어, 깨끗합니다. 비싸죠? 우드도, 야, 이거 윈스톰하고 틀리네요. 맥스라 아주 뭐 퀄리티가 높아요. 뭐 맨질맨질하니 기사는 없고, 도어 캐치도 까칠한 것 없이 양호하고, 여기 이제 문 잠금 스위치가 여기 있고요. 접이식, 접이식이 아니라 저, 백미러 조절 스위치예요. 접이식은 저쪽에 있을 것 같은데. 그리고 윈도우 스위치 네 개. 여기 이제 뒤에 유리 열리는 스위치가 있고, 손잡이도 은색으로 되어 있는데요. 기사는 없죠. 도어 트림도 정말 끝내줍니다. 관리 잘했고, 도어등 잘 들어오고, 여기는 이제 컵 홀더, 스피커도 이제 테두리가 은색 몰딩으로 되어 있네요. 깨끗합니다. 나이트, 이게 나이트 스위치예요. 맥스는. 그리고 전동 시트도 되네. 오, 시트 보세요. 기스 하나 없어요. 까진 거 하나 없어요. 틀어진 거 하나 없이 정말 좋습니다. 돈 들어갈 거 없고, 조수석 설명해 드릴게요. 팔걸이 보세요. 팔걸이도 뭐 여기 조금 먼지 하나 있는데 그거 외에는 뭐 찢어진 거 없이 양호하고, 조수석 시트도 운전석 버금갑니다. 특, 특, 특 A급 이상무 돈 들어갈 거 없습니다. 안에 들어 설명해 드릴게요. 리모컨 키 두 개입니다. 두 개고요. 시동 한번 키로수 이십일만 천백삼십칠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 엔진 소리도 기똥차입니다. 보세요. 핸들 커버도 씌워놓고, 핸들도 뭐 깨끗한데요. 우드도 돼 있고 기스 하나 없고, 핸들 리모컨, 에어백, 그리고 다시방도 보시면은 뭐 까지거나 해지거나 기스 뭐 묻은 것도 없고, 여기 이제 핸드폰 거치대도 있고, 내비는 뭐 돌출 위에로 되어 있는데 후방 카메라 잘 나옵니다. 뭐 이 정도 후, 훌륭하죠 뭐. 여기 이제 열선, 열선도 잘 되고요. 시가잭 십이 볼트, 그 다음에 컵홀더, 윈터, 윈터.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프로토 에어컨, 에어컨도 프로토 에어컨이고요. 여기는 브이디씨, 접이식 백미러 여기 있습니다. 접이식 백미러 여기 있고요. 어, 비상 깜빡이, 앞뒤 반바 센서 스위치가 여기 있습니다. 여기 다 기능이 다 있어요. 좋습니다. 여기는 이제 트립이 이제 주의하라고 지금 있네요. 트립입니다. 트립. 우드도 보세요. 기산 없죠? 에어백도 있고. 룸미러는 이십 룸미러. 블랙박스는 앞뒤로 돼 있는데요. 남이 쓰던 거니까 알아서 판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 썬루프도 있네. 썬루프도 작동이 잘 되고, 이제 안경집 실내등 잘 들어옵니다. 안 되는 부분이 없죠? 매트는 벌집 매트. 뒤에 또 설명해 드릴게요. 뒤에도 보시면은 썬팅, 아, 끝내줍니다. 진짜. 야, 십 년식인데 이렇게 좋아? 어, 깜놀입니다. 깜놀. 우드도 기스 나왔고, 도어 캐치 까치는 없이 양호하고, 여기 어, 미니 스피커네. 이제 윈도우 스위치 작동 잘 되고요. 손잡이 은색 까진 거 없이 정말 좋습니다. 스피커도 어, 은색 몰딩까지 기스 하나 없고 아주 좋습니다. 보세요. 시트도 여기 조금 자 주름은 있지만 찢어지거나 까지거나 돈 들어갈 거 없어요. 중요한 게 돈 들어간 거죠. 목받이도 그냥 새 거네. 팔걸이 여기, 팔걸이 여기에 이제 사물함도 있고요. 여기 기능이 많더라고 또. 사물함, 여기는 컵홀더, 시가잭 십이 볼트, 매트는 벌집 매트, 천정도 먼지때 없죠. 뒤에 트렁크. 야, 좋아요, 좋아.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아, 야, 기분 좋습니다. 엔진도 끝내주네요. 뭐 정상적인 소리고요. 배터리 이게 비싸요. 칠만 원, 팔만 원 중고가. 새 겁니다, 새 거. 돈 버셨습니다. 자, 이 정도도 이런 차 놓치면 아깝겠네요. 가격은 삼백이십만 원. 가격 마음에 든다, 착하다. 시골에서 사륜구동까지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시골에서 사기는 낚시, 차박 어떻습니까? 가격이 마음에 든다, 착하다 생각하시면 계약금 삼십만 원 오시고 직접 오셔서 출고하셔도 되고 탁송 받으셔도 됩니다. 이 등은 의미 없다. 이제 일 등 하셔가지고 이 차량 또 윈스톰 맥스, 또 퀄리티 높은 차량, 이런 차가 진짜 가성비 최고죠. 놓치면 아깝고 버스 지나가는 손으로 걷자 아무 소용없습니다. 이런 차 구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저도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두 가지 약속한다고 했죠. 첫 번째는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만 리뷰를 하고, 두 번째는 가장 큰 장점인 알선 수수료 안 받고, 세 번째는 전국 탁송 가능한데요. 탁송비하고 기름값은 소비자 부담 대차는 할부도 가능합니다. 자, 사가시면서 폐차 있으면요, 폐차도 대행을 해드리고, 폐차 차량에 대해서는 탁송비하고 기름값은 또 제가 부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야, 이렇게 좋은 차 리뷰할 때가 가장 저는 신이 납니다. 어느 분이 가져갈지 모르지만 하자가 없잖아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중고차연구소 김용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